미션 뭐야? 아, 미션 알려줘.
모르겠네. 네.
아, 미션 뭐하지?
아니 근데 진짜 다들 눈치만 보고 있어요.
에이.
지성이의 미션은 춤추는 거. 왜 이렇게 머리 머리.
잠깐만, 아까부터.
왜?
아, 아니구나. 아, 그땐 촬영 전이구나.
나 들켰나봐.
저도 형 맞췄거든요.
아, 그래? 동점이야? 참, 의미 없다.
의미 없다, 진짜.
얘가 가위바위보 졌어요. 벌칙으로 얘 거 플러스해서 나머지 두 개 엉뚱한 걸 알려주세요. 세 개 중 하나인 걸로. 이렇게.
고기.
한 번에 알려주면 좋을 것 같아. 아, 다섯 개 주세요. 다섯 개. 어렵게.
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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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! 자, 말해. 너 나가 있고. 나가 있어, 나가 있어, 나가 있어.
간식 건네주기.
주호는 밥 같이 먹기. 탈락. 그럼 대본 건네주기.
어, 지금 두 번 기회 쓰시는 거예요?
네.
탈락?
진짜로? 주호 벽치기. 아실 건데 따라 올라갔다 오셨잖아요. 위에 따라 올라갔다.
아, 너 일로 올 거야? 아니야, 지금 여기 연결돼요. 근데 이런 게 더 재밌다고 그래요.
그냥 머리에 날파리가 있어.
그래? 꽃이라서 그래.
그래, 봅시다. 하나로? 아니? 촬영장에서의 미션을 좀 이렇게 따로 수행을 좀 해보고 나니까 조금 새롭네요.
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